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6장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감사하라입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는 중요한 날들을 기념하여 절기로 지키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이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부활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가지 감사절이 있죠. 맥추 감사절과 추수감사절. 그렇게 우리가 보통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에서도 이러한 절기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먼저 우리가 잘 아는 유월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으로 신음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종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을 출애굽시켰습니다. 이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유월절을 제정하고 지켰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을 때에 맨 먼저 보리를 심고 그 보리를 수확하여 첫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 그것이 바로 맥추 감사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칠칠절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수확하는 그 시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처음 열매가 맺히기 시작해서 낫을 대는 날까지 약 7주, 77, 49일이 걸리기 때문에 부르기를 칠칠절이라고 명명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은 맥추감사절이라는 것이 바로 칠칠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감사절은 모든 곡식을 거둬들이고 함께 모여서 초막을 짓고 즐거워하면서 그 거둬들인 곡식들을 보관하는 그러한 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초막절 혹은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초막절이라는 것은 초막을 지어 함께 거한다는 의미이고, 수장절은 거둬들인 곡식을 보관하는 의미, 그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구약과 오늘날 신약 시대를 아우르는 기념일이 두 개가 있습니다. 맥추감사절과 추수감사절입니다. 이 맥추감사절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가서 심었던 그 보리를 첫 열매로 하나님께 드렸던 건데요. 그 드림에 있어서 그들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광야 40년 동안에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 스스로 노력을 통해서 땀과 힘을 들여서 거둬들인 것을 하나님 앞에 처음 열매로 올려드렸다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에 있어서 이 맥추 감사절이라는 것은 똑같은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맥추 감사절은 6월 말이나 7월 초에 우리가 절기를 지키게 되는데요. 1년의 반을 보냄에 대해서 반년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드림과 아울러 또 남은 반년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베풀어 주실까 하는 기대감과 하나님이 주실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미리 감사드리는 그러한 감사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인지 구체적으로 우리가 많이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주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기억하고 그 주신 복대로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올 때에 우리 모두는 다 빈손으로 옵니다. 태어날 때부터 뭔가 손에 들고 태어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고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이를 분명히 우리가 인식하게 됩니다. 혹여 우리는 누군가는 내가 노력해서 이걸 이뤘다고 얘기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오면서 차츰차츰 깨닫는 것이 있다면 그는 분명하게 우리의 힘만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 그러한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우리는 빈손으로 왔지만은 많든 적든 내가 지금 누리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임을 먼저 기억하고 감사해야 될 겁니다. 우리는 농사 짓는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우리가 밭에 씨를 뿌릴 때에 어떻습니까? 한 움큼도 안 되는 씨앗입니다. 이 씨앗을 뿌릴 때에 정말 보면은 보잘것없죠, 씨앗이. 그런데 그것이 뿌려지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바람을 불게 하셔서 충분히 자라게 하셔 나중에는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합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대로 결실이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씨를 땅에 뿌렸을 뿐인데 모든 것을 거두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얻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주인이 먼 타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종들을 불러서 각자에게 달란트를 맡깁니다. 처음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또 두 달란트를, 다섯 달란트를 각각 맡기고 떠나갑니다. 이제 시간이 흐르고 나서 다시금 돌아와서 셈을 합니다. 한 달란트를 받았던 사람은 주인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인님이 너무나 무섭고 엄한 분임을 내가 알기에 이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다가 가져왔습니다 하고 한 달란트를 내어놓습니다.
그런데 2달란트와 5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열심히 노력해서 2달란트와 5달란트를 더 남겨서 주인 앞에 내어놓습니다. 그럴 때 주인이 이야기합니다. 2달란트와 5달란트를 받아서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남겨온 자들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네게 큰 것을 맡기겠다 하면서 크게 칭찬을 합니다. 근데 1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주님께서 크게 꾸짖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차라리 그것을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받게 하는 게 옳지 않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달란트를 주셨다면 우리는 열심히 노력해서 한 달란트를 남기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많은 달란트를 받았다면 그에 맞게 많은 달란트를 하나님이 요구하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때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겐 재능을 달란트를 안 주셔서 어느 누구도 달란트를 안 주신 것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가 반드시 있다라는 거죠. 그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서 땅에 묻어두지를 않아야 됩니다. 묻어두었던 종은 크게 꾸지람 받고 있던 것까지도 빼앗겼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가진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열심히 노력해서 그것을 가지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올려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받은 하나님이 주신 복대로 감사라고 먼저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는 힘을 헤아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의 범위 내에서를 이야기하시는 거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요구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안타깝게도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리는데 너무 무리하게 과도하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림으로 해서 그 가정의 형편과 그 가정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본 적도 있습니다. 그건 옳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 내 힘을 헤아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축복의 범위 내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걸 말씀하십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단입니다. 이단은 그들의 재물을 어떻든 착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면은 드릴수록 하나님이 당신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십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이 모든 우주의 주인이시고 소유주입니다. 그런 분이 뭐가 부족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재물이 아닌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내 목숨을 다하여 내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겁니다. 그것을 바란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이 모든 걸 바치면 하나님이 축복한다 하는 그 말은 결코 옳지 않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세 번째, 자원하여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기쁘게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누군가 남의 눈치를 보고 마지못해 억지로 많은 것을 드리는 것 아무 의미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드리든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와 아울러서 한 가지 또 우리가 기억한다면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반드시 구별시켜야 됩니다. 간혹 예전에 교회에서 보면은 호주머니 지갑을 끄집어내서 꾸지꾸지 해서 그냥 이렇게 드리는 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도 그분 나름대로 사정이 있어서 그럴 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것들은 누구에게 올려드리는 겁니까? 하나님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은 사람에게 이렇게 내어놓는 게 아닙니다. 구별시켜야 됩니다. 비록 내가 잊어버리고 못했다 하더라도 빼서 따로 구별했다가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을 받으실 분이고 존귀함을 받으실 분입니다. 혹시 잘못하여 하나님을 경홀하게 여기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감사절과 관련해서 우리가 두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그죠? 그와 관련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앞에 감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러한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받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까지 얘기합니다. 우리는 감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아울러 성경에서는 너희의 감사가 넘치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넘친다라는 개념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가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것을 넘치게 감사를 하게 되면 우리 안에 감사가 비게 되겠죠. 그러면은 새로운 감사가 계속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감사는 새로운 감사를 낳게 되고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으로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사를 더 많게 하신다라는 거죠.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를 하면 할수록 우리의 삶은 더욱더 윤택해지고 더 감사가 많아집니다. 무엇보다도 감사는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한번 실천해 보면 꼭 좋겠습니다. 저도 계속 어떤 때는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만 계속 기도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이 너무나 편안하고 행복해집니다. 감사를 드리는 것은 우리 마음을, 우리 삶을 행복해 한다는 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죠. 오늘 객과 과부와 나그네와 함께 즐거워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혼자만 즐거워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서 소외되고 힘들어하는 사회적 약자가 있다면 함께 기뻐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함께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은 좋아하신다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감사들을 보내면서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정말 감사가 흘러넘치고 정말 하나님과 감사함으로 주의 손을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늘 감사함이 넘치게 하고 감사의 생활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만 즐거워함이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고 감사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통하여 주의 뜻을 이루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힘차게 달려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빌고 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